하나 죽였어요.
오.
다 죽였어요. 앞에 일단 피해복 하세요. 풀피 채우고.
예, 하겠습니다.
죽였어요 하나. 저 스위치 할게요. 천천히 천천히.
이겼어.
나이스.
이야.
어, 사람 있다. 이 방에 사람?
오케이.
한 대. 여기 파이프. 두 대.
오.
세 대. 네 대.
뒤에 워록 있다.
하나 컷.
오, 나이스.
워록 확인. 워록한테 갈게. 달리자. 뭐야, 다른 팀인데? 다른 팀, 다른 팀도 있어? 어, 체인라인 팀이 좋아.
오씨, 이거 법사 어렵다.
아, 죽였어. 워록 죽였어. 다른 팀 조심해. 계속 무빙해, 계속.
어우야. 어, 나도 죽을 것 같아.
얘 죽였어, 얘 죽였어. <laughs>
나이스.
하나 더 있다.
어, 맞다. 보호막, 보호막 써야지.
어, 보호막 써. 보호막 쓰고 다녀. 계속 무빙 쳐.
어, 쉣. 아, 죽었다. 쏘리. 아니, 화염구에 내가 죽었네?